안녕하세요. 자, 지금은 요테이프공 너무 미니 미니해서자르고싶게생겨가지고한번테이프공을 잘라볼게요 어 자, 여여 있어요. 여기 있어요. 자, 요거를 엄마랑 여기 잡으세요. 이렇게 자를까요? 네. 오, 어? 와. 어. 좀더 자를까요? 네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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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끝인가요? 음. 끝이에요. 이게 쾌감이 어때? 응? 어? 쾌감이 어때? <laughs> 느낌이? 응. 음. 좀 웃긴데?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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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기데요 웃긴데. <laughs> 하고가 어땠어? 웃겨. 웃겨? 살짝. 우리 너무나 오랫트로 만들었잖아. 돌돌돌돌. 응. 한 번만 해. 응. 한 번도 참다니까? 한번더 하자. 왜? 응. 한번더해 볼까요? 내가 위에 잡았다. 조심 조심 할래. 어. 더이상 안나가는데? 여기 밑에 <laughs> 여기 밑에를 한번 잘라볼까요? 여기요? 여, 여기요? 여기요? 네자 손잡으세요 손잡으라고? 네어 이건 더이상 안돼요 이제 안되나요? 안나가요 좀 앞에 좀만 더 해볼까요? <laughs> 여기요? 네 <laughs> 아빠가 이거 곱창 같다 그랬어요 더 이상 이제 안 되죠? 소곱창 같다 그랬어요 여기일까요? 옛날에 여기도 안 돼요 이제 가운데가 끝이에요 옛날에 아빠가 <laughs> 이거 곱창 같다 그랬는데 아이 허무해 아이 이거 허무해서 끝낼게요.